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화성노인복지관 소속 강사 이우년입니다. 오늘 어르신들께 굉장히 꼭 필요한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릴까 합니다. 최근에 보면 스팸 전화 많이 받으시고 보이스피싱, 악성 전화 많이 받으시잖아요. 이거 일일이 다 받으실 수 없어요. 그래서 이거 차단할 수 있는 좋은 앱이 하나 있습니다. 후후라는 앱인데 이거 한번 설치하셔가지고 사용해 보십시오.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휴대폰을 사용하시다가 혹시 분실하거나 습득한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이제 저도 이제 65세 되다 보니까 깜빡깜빡합니다. 어르신들께서 휴대폰을 잃어버리셨을 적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잃어버리시면 바로 통신사에 고객센터 분실신고 하시면 됩니다. 이 전화번호는 SK는 1599-1140, KT는 1588-0010, LGU 플러스는 1644-5108입니다. 바로 신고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습득했을 경우에는 반대로 이거 습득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죠? 가장 좋은 방법은요, 조금 어르신들 발품을 좀 파시면 좋습니다. 가까운 우체국에 습득하신 휴대폰을 들고 가셔가지고 습득 신고서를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발품 파신 수고의 대가로 10,000원권 문화상품권부터 5,000원권 문화상품권을 어르신들께 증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꼭 참조하시고 해주시면 고맙겠고요. 또 하나는 이제 장마가 끝났지만 가끔 물에 빠뜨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침수했을 경우. 이거 침수하게 되면은 전화가 불통되고 연락이 다 끊어지지 않습니까? 얼마나 불편하세요. 이때는요, 전원을 끄시고 바로 서비스 센터 맡기셔야 됩니다. 그 댁에서 건조시킨다고 뭐 헤어드라이 쓰시면 절대 큰일 납니다. 꼭 좀 빨리 서비스 센터에 맡기셔가지고 처리해 주시고요. 최근에 이제 어르신들 저 병원이나 음식점이나 가시면 부딪히는 게 하나 있어요. 키오스크라는 겁니다. 키오스크. 그 전철역에 가거나 아니면은 이제 그 식당, 영화관에 갔을 적에 턱 어르신들 앞에 하나 서 있죠, 뭐가. 그 키오스크라고 그러는데요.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르신들께서 하시고 싶은 거를 신청하시면 짧은 시간에 대기하시지 않고 신속하게 업무 처리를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키오스크를 쓰시면 되는데, 키오스크에 대해서 너무 좀 불안해 하실 필요 없어요.
키오스크 굉장히 간단합니다. 한 가지 좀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 어르신들 저 가까운 댁 근처에 음식점들 많지 않습니까? 거기 가셔가지고 뭐 김밥을 사 드시거나 아니면은 뭐 손주들 좋아하는 떡볶이를 주문해 가거나 이럴 적에 키오스크 메뉴판 앞에 딱 쓰셔가지고 거기서 화면대로 한번 눌러보시길 바랍니다. 거기에 한번 설명을 드리면, 자, 여기서 어르신 드시고 가실 거예요? 아니면 포장해서 가실 거예요? 라고 물어봅니다. 그때 선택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 선택이 끝나면 주문할 메뉴 화면이 또 뜹니다. 그 메뉴 화면대로 해가지고, 아, 떡볶이에 매운맛으로 손주들 좋아하는 거기다 계란을 첨가해가지고 이렇게 주문을 선택을 합니다. 그 메뉴를 선택하실 적에는 반드시 좀 주의를 하셔야 될 게 있는데, 거기에 여러 가지 옵션 사항들이 있어요. 그 옵션 사항을 하나하나 꼼꼼하게 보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문이 다 끝난다 그러면 돈을 내야 되지 않습니까? 결제를 하셔야 되는데 이거를 현금으로 할 거냐 아니면 카드로 할 거냐를 선택하게 되어 있어요. 대개 이제 카드로 많이 하시니까 카드 선택하시고 마지막 확인 버튼 누르시기 전에 어르신들께서 선택한 모든 메뉴가 정상적으로 되어 있는지 아닌지를 반드시 좀 확인을 해 주시면 간단하게 결제를 해가지고 조금 기다리셨다가 음식물을 가지고 가실 수 있죠. 얼마나 편합니까? 길게 줄 서서 번호 대기표 받아서 기다리시는 시간 다 절약될 수 있습니다. 키오스크 반드시 활용을 좀 해주시면 되겠고요. 최근에 이제 그 코로나가 이제 극성을 피우다 보니까 교육 프로그램이라든지 좀 많이 답답하시죠? 이런 것들을 하려면 많이 사용하는 게 이제 줌이라는 그런 PC를 활용을 해가지고 원격으로 교육하는 게 있습니다. 이것들 많이 하시고 계실 거니까 이런 것들 많이 활용하셔서 그래도 덥고 코로나 때문에 힘들지만 즐거운 댁에서 행복한 생활을 영위하실 수 있다는 거 꼭 명심하시고 어르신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